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엔 행복이 찾아오고 행복한 마음엔 건강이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강천면에 위치한 강변 언덕의 그림 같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자연이 선물해준 천혜의 자연경관이 내 집 앞으로 아름답게 펼쳐지는 귀한 매물입니다. 맑고 깨끗한 남한강과 아름다운 강천섬이 함께 어우러진 절경이 내 집 정원이 되어주는 view가 영구조망권으로 확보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남한강과 강천섬 조망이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인 언덕에 자리 잡고 있는 단지 맨 앞단에 위치한 첫집이기 때문에 주택 앞쪽으로는 더 이상 건축 행위를 할 수 없는 위치로서 단지 앞쪽으로는 자전거 도로가 개설되어 있고요. 그 너머로는 하천부지가 넓게 펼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 매물은 강변 언덕에 위치한 단지 내 전원주택인데요. 뒤에는 야산이 어머니 품속처럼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앞쪽으로는 맑고 깨끗한 남한강과 강천섬이 위치한 배산임수 명당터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주에서 강뷰가 이보다 더 좋은 단지는 흔치 않을 것 같습니다. 부지 면적은 총 793제곱미터로 240평으로서 상당히 넓은 면적인데요. 그 중에 알땅인 대지가 204평이고 도로 지분이 36평입니다. 주택은 139.32제곱미터로 42평의 복층구조로서 1층이 28평이고 2층이 14평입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기반시설로는 상수도와 개별정화조이고요. 난방은 단지에서 공급하는 집단 LPG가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집안에 가스통이 없어 쾌적하고요. 주차는 지상주차 2대 가능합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남 서향인데요. 앞이 트여있는 와이드한 view가 펼쳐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른 아침에 떠오르는 해도 볼 수 있고요. 또 저녁 무렵에는 아름다운 노을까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21년 8월 22일로 아직 3년이 안 되었고요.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 가능하고 매매가는 6억 7천만 원입니다. 단지 도로는 약 6m로 넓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약간 경사도가 있긴 하지만 본 매물 같은 경우는 단지 맨 앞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입구에는 차량 두 대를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확보되었고 주차장에는 보도블록으로 깔끔하게 깔아져 있고요. 뒷집과의 경계에는 튼튼한 옹벽으로 시공을 해서 더욱더 안전성을 강조했습니다. 출입구를 제외한 주차장에는 굵은 철제 펜스가 설치되었고요. 주차장을 지나면 예쁜 문양이 들어간 대문이 설치되었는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 안쪽으로 들어서면 정원 가장자리 쪽으로는 예쁜 화단과 넓은 텃밭이 조성되어 있고요. 싱그러운 잔디 정원도 멋지게 펼쳐져 있고 주택 앞쪽으로는 상당히 넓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데크를 보시면 바닥에는 보도블럭으로 깔아져 있고요. 그 위쪽에는 굵은 철골 프레임을 설치하고 고급 렉산으로 캐노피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 위에서 바라다 본 정원 모습인데요. 상당히 싱그럽고 넓은 모습이죠. 강조망되는 단지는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대지가 흔치 않은데요. 총 부지 면적이 240평으로 상당히 넓은 매물입니다. 이곳에는 그네도 놓여져 있고요. 안락의자와 A자형 야외 테이블과 빨간색 파라솔을 비롯해서 2중 3중으로 그늘을 만들어 놓았고요. 또 강 건너에서 불어오는 실바람은 찜통 같은 더위를 식혀주고 있는데요. 여기야말로 최적의 휴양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화단과 텃밭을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 정원 입구에는 예쁜 분홍색 꽃이 피어있는 배롱나무와 야외 수도시설이 보이고 있는데요. 정원이나 텃밭을 가꾸실 때 편리하도록 잘 설치해 놓았습니다. 정원에는 배롱나무를 비롯해서 다양한 정원수와 과실수들이 많이 식재되었고요. 텃밭에는 고추를 비롯해서 옥수수와 고구마와 방울토마토와 오이, 호박, 참외, 수박 등 과채류들이 상당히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수박도 여러 개 달려 있고요. 감나무도 보시면 제법 굵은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있죠. 겨울에 월동 준비를 잘해주시면 감나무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현재 정원에는 두 부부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내분은 텃밭을 돌보고 계시고 남편분은 정원에 물을 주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랑과 정성으로 정원을 잘 가꾸고 계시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텃밭에는 고구마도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노랗게 익은 참외와 방울토마토와 호박 등 과채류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단지 맨 앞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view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정원 끝자락에는 상당히 널찍한 돌판 두 개가 의자처럼 놓여져 있죠. 이곳은 강view를 바라보시면서 차 한잔 마시며 사색하기 아주 좋은 공간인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어느 곳에서든 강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펜스 너머로 보시면 일반 도로와 자전거 도로가 개설되어 있고요. 그 너머로는 강천섬과 남한강이 유유자적하게 흐르고 있는데요. 이 도로를 따라 걸어 나가시면 강천섬 유원지까지 약 10분 정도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강조망을 바라만 보는 게 아니라 백패킹으로 사랑받는 자연경관을 직접 걸어가서 산책과 운동도 하실 수 있고요. 자전거도 타시면서 여가생활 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정원 한적한 곳에는 불멍화롯대로 쓰여지는 무쇠솥과 땔감과 돌판 의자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참으로 운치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가족들이 둘러앉아 가든파티 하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신비의 나무라 불릴 정도로 좋은 효능이 많은 마가목이 두 그루나 있고요. 이 나무에는 새들의 보금자리도 만들어 주었는데요. 참으로 서정적인 정원입니다. 정원 좌측으로는 예쁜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야생화 정원이 조성되어 있고요. 디딤석이 길게 놓여진 싱그러운 잔디 정원을 보시면 주인 네 분께서 구슬땀을 흘리며 일하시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랑과 정성으로 가꾸어진 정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야생화 정원 우측으로는 야외 수도시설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는 철제로 만든 아치가 있는데요. 이 아치 좌측에는 다래나무가 식재되었고 우측에는 포도나무가 식재되었는데요. 먹음직스러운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수도가 옆쪽에는 부추를 비롯해서 미나리와 파 같은 식재료를 심어 놓았고요. 정원에는 태양광으로 작동되는 정원 등도 곳곳에 설치해 놓았는데요. 야경도 굉장히 아름다운 정원이라고 합니다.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에는 장독 항아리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장도 직접 담궈 드신다고 합니다. 이곳은 이렇게 공기 좋고 물 맑고 아름다운 풍광 속에서 산책도 하시고 여가생활도 즐기실 수 있고요. 또 건강한 먹거리까지 직접 재배해서 드시기 때문에 건강도 지키시면서 행복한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좌측 공간을 보고 계시는데요. 각종 자재들을 보관할 수 있는 오픈형 창고가 이렇게 확보되었는데요. 앵글로 선반도 잘 짜놓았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가스통은 보이지 않고요. LPG가스 게이지 시설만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단지에서 일괄 공급해주는 LPG가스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도시가스처럼 고지서로 납부하시면 되는데요. 가스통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다용도실에서도 나올 수 있는 창고인데요. 내부에서 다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치 공간을 통해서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후하게 멋스러운 현관문을 열면 방범 기능이 들어간 방충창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도 제법 넓은 모습입니다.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했고요. 좌측에는 5칸짜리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었는데요. 이 신발장을 비롯해서 내부에 설치된 가구들은 모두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먼저 계단실이 보입니다. 1층 구조는 게스트룸으로 쓰고 있는 방 하나가 있고요. 또 욕실 하나와 거실과 주방과 보일러실 겸 세탁실과 계단 아래 미니 창고도 있고 또 넓은 창고 하나가 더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 도배는 실크벽지로 했고요. 천장에는 기역자 형태로 주광색 라인 조명과 포인트 등을 달았는데요. 좀 더 아늑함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거실 우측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와 대형 소파가 놓여져 있습니다. 거실에는 데크 쪽으로 발코니 창이 설치되었고요. 좌측으로는 허니콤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 2개를 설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고요. 스탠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주방과 메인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남남 서향 쪽으로 설치된 거실 창호는 정원 쪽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창호는 독일식 시스템 창호로서 듀얼라이트의 기술력이 집약된 고품질 유리로 시공되었습니다. 거실에서 내다본 앞조망인데요. 싱그러운 잔디 정원 너머로 보여지는 조망을 보시면 막힘없이 시원스럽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은 중문을 기준으로 좌우 양쪽으로 분리를 해서 독립적인 공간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주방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주인의 깔끔함이 돋보이는 주방인데요. 모던하면서도 따뜻함이 느껴지는 주방입니다. 주방 좌측에는 다이닝 공간으로 꾸며져 있고요. 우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싱크대가 기역자 형태로 상하부장을 모두 설치해서 수납력을 높였고요. 역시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싱크대 맞은편 쪽으로는 키 큰 장과 대형 냉장고장이 하나 확보되었고요. 이곳에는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으실 수 있고 김치냉장고는 잠시 후에 보실 다용도실에 김치냉장고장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와이드 싱크볼과 물빠짐이 좋은 선반도 있고요. 채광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취사용으로는 3구 인덕션과 흡입력이 우수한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드톤의 컨셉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된 다이닝 공간을 보시면 싱크대와 연결된 수납장이 짜여져 있고요. 천장에는 백합꽃이 활짝 피어있는 듯한 조명등 3개가 멋지게 설치되었고 현재는 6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지만 8인용 식탁도 가능하겠습니다. 주방에도 데크 쪽으로 발코니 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야외 테이블 세트가 놓여져 있어 주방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곳에도 아름다운 view가 시원스럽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을 보실 텐데요. 이곳에는 편리하게 포켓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우측을 보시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김치냉장고장이 짜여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 쪽으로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하실 수 있고 채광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제품으로 두 대가 나란히 설치되어 있는데요. 보일러는 1층과 2층을 각각 분리해서 쓰도록 했습니다. 이 다용도실에도 방범 기능이 들어간 방충창과 출입문이 설치되었는데요. 이 문을 열면 아까 외부에서 살짝 보셨던 창고가 나오는데요. 상당히 넓은 창고입니다. 이곳에는 선반을 짜고 가재도구들을 보관하고 있는데요. 출입문도 3개를 설치해서 어느 쪽에서든 편리하게 진출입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1층에 있는 게스트룸을 보실 텐데요. 방은 1층에 하나와 2층에 하나로 총 2개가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작지 않은 방으로서 메인방으로 쓰셔도 좋지만 현재 메인방은 조망권이 좋은 2층 방을 쓰고 계시기 때문에 이 방은 게스트룸으로 쓰고 계시는데요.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또 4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각자 형편에 따라서는 메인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는 방입니다. 이 방에도 넓은 채광환기창을 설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바로 우측으로 1층 욕실이 나오는데요. 욕실도 마찬가지로 1층과 2층에 각각 하나씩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 파티션으로 분리를 했고요. 욕실 입구에는 샤워 커튼이 드리워져 있는데요. 먼저 안쪽부터 보시면 이곳에는 채광환기창과 환풍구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도록 했고요. 수납 공간이 들어간 샤워기 세트가 설치되었는데요. 해바라기 수전과 레인 샤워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입구 쪽으로는 물때가 끼지 않도록 띄움 시공된 세면대가 설치되었고요. 좌변기와 선반과 거울 달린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것은 계단 아래쪽으로 설치된 미니 창고인데요. 이곳에 설치된 문은 간살무늬로 시공을 해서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했고요. 내부도 보시면 높이도 높고 깊이도 깊은 편인데요. 가지런하게 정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원목으로 시공된 계단은 폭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손상된 부분 없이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안전하게 손잡이 바가 설치되었습니다. 계단실에는 세로형 채광환기창과 미세방충망까지 잘 설치되었고 블라인드와 조명등도 예쁘게 설치되었습니다. 계단실 상단부에는 안전하게 철제 난간이 설치되었고요. 2층 구조는 침실 하나와 욕실 하나와 드레스룸과 테라스가 배치되었는데요. 현재 2층은 전체적으로 부부 전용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계단을 올라와서 포켓도어를 열면 부부 전용 침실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현재 메인방으로 쓰고 계시는 방으로서 퀸사이즈 침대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잠시 후에 보실 드레스룸 공간도 있는데요. 킹사이즈 침대도 가능할 정도로 넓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창문을 두 면에다 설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는데요. 좌측문은 채광 환기창으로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적으로는 상당히 넓은 창을 설치해서 와이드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 방은 마치 전망대를 연상케 할 정도로 시원한 강view와 강천섬이 멋지게 펼쳐지는 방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따라 갑자기 검은 구름이 몰려와서 금방 소나기라도 퍼부을 것 같은 기세인데요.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맑은 날 보시면 정말 한눈에 반할 만한 풍경이 시원스럽게 펼쳐지는 방입니다. 이 메인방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과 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드레스룸 입구에는 화장대가 되어져 있습니다. 보일러 조절기도 이곳에 설치되었고요. 화장대 옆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들어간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이 기역자형으로 넓게 설치되었는데요. 이렇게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붙박이장 앞쪽으로도 요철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행거와 서랍장이 놓여져 있고 또 전기 콘센트가 여러 개 설치되었기 때문에 무선 청소기를 충전하실 수도 있고요. 다리미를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유용한 공간입니다. 이 드레스룸 안에는 전용 욕실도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포켓도어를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강화유리로 출입문을 달아 샤워실을 완벽하게 분리했는데요. 먼저 입구 쪽을 보시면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이 잘 설치되었고요. 또 띄움 시공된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가 설치되었고 젠다이 선반과 거울 달린 수건장을 벽면 가득히 채워 시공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간접 조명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욕실 내부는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요. 욕조가 설치된 좌측을 보시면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창이 넓게 설치되었는데요. 샤워를 하시거나 좌욕을 하실 때 멋진 강뷰를 감상하시면서 샤워를 즐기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샤워실 안에는 젠다이 선반을 만들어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요. 고급 아메리칸 스탠다드 샤워기 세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습기가 잘 배출될 수 있도록 환풍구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2층 테라스 부분인데요. 이 메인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발코니 창으로 시공을 했고요. 창문마다 커튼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이 테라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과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고요. 삼면에다 모두 대형 샤시창을 설치해서 어느 곳에서든 아름다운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차 한잔 마시면서 사색하시기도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이 테라스에서 보여지는 조망도 보시면 정말 멋진 풍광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공간인데요. 금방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은 날씨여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현장에서 보시면 정말 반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변 언덕의 그림 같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연이 선물해준 천혜의 자연경관이 내 집 정원이 되어주는 배산임수 지형으로서 맑고 깨끗한 남한강과 강천섬의 뷰가 영구조망권으로 확보된 귀한 매물입니다. 대지평수도 240평으로 상당히 넓고요. 주택도 42평으로서 전원생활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까지 2차선 도로와 가깝기 때문에 도로 사정도 좋은 편이고요. 강천면 소재지까지는 자차 8분 정도 거리이고 여주IC는 자차 15분 거리이고요. 여주시내 관공서, 병원, 대형마트 등은 자차 16분 정도면 이동하실 수 있는데요. 강변에 거주하시면서 이 정도 거리이면 교통과 생활 인프라도 어느 정도 잘 갖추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에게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이 말복인데요. 몸보신도 잘하시고요. 남은 여름 건강하고 활기찬 날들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